오늘 네, 옥토데드 엔딩 보고 나서 하는 플래티넘 사의 랭크 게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플레 사예요 여러분들. 플레 사. 플레 사 개잘함, 플레 사 개잘함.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랭크 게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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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간만에 롤하네. 롤 많이 패치됐는데 한번 궁금하네요. 네, 궁금한 건 사실 뻥이고, 네, 해봤는데 재밌어요 여러분들. 이게 시즌 바뀌고 나니까 정글몹하고 이게 바뀌어갖고 되게 재밌어. 어. 조선타짜님이시군요. 하하하. 벽전멸이 사라졌다고? 진짜요? 잘 모르겠어. 나 아직 잘, 잘 이해는 안 되는데. 글쎄요. 팀랭은 실버 뽀네. 왜지? 아, 그때, 아, 그런 거구나. 오케이. 롤 잘해요? 롤 좀 합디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롤이 어떤 건지 한번 가르쳐드리죠. 오케이, 갑니다. 빠바바. 오케이. 제가, 제가 여러분들 정글 가르쳐드릴게요. 정글. 정글감. 나 정글장인. 아싸, 정글. 여러분들 정글은 똥개예요, 똥개. 제가 똥개 보여드릴게요, 똥개. 어, 워익 정글. 오케이. 이게 정글은 여러분들 워익이에요, 워익. 제가 저번 시즌에도 원래 워익을 더 잘했는데, 아, 근데 이번 시즌은 나 워익이 더 어렵던데. 예, 이번 시즌 워익 사기 됐다고 하는데, 전 저번 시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궁쿨이 이번에 하향돼가지고. 근데 이번 지금 막 그렇게 사귄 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You, a man, a man, a man, a man. 강타 챔피언한테 딜 들어가요. 그런데 그, 그 강타를 챔피언한테 쓰는 챔프는 또 달라요. 네. 제가 워익을 해봤는데 그 파란 색깔로 이속 느리게 하게 되긴 한데 보라 색깔 간 다음에 후반에 딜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후반에 후반 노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워익 스킨도 샀어요. 워익 스킨 샀어요. 워익 스킨 삼. 워익 스킨 삼. 핑맨님이랑 중력님 중에 누가 더 잘하나요? 당연히 제가 잘하죠. 네. 핑맨님이랑 열몇 티어 차이 납니다. 여러분들 워익은 하이에나죠. 여러분들 워익은 진짜 레알 하이에나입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딴 거 필요 없어요. 진짜 하이에나. 여러분들 워익은 하이에나. 오케이, 워익 하이에나. 아, 근데 핑맨님 브론즈고 저는 플래티넘이에요. 여러분들 워익은 진짜 레알 하이에나예요. 진짜 이게 진짜 멋있어 진짜. 정글이 뭐예요? 이제 어 이제 숲 속을 돌아다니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나쁜 녀석인데 팀이면 착한 녀석이겠죠? 그런 거예요. 나, 나, 하, 하, 하. 런쓰리도 중량님 이셨게. 에이, 런쓰리는 내가 오십 라운드 일부러 그만한 거죠. 이거. 어허이. 어허이. 보자. <laughs> 순간 동화인 줄.
시즌 파이브 정글 넘버원이던데, 워익이. 워익하고 케일이 진짜 좋아요. 네. 보자. 아, 근데 워익하면 항상 모르가나 나오더라. 내가 궁 쓰면 맨날 막아가지고. 음. 제 친구 다이아 하던데. 아, 그래요? 마스터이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다근닭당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아, 간만에 방송 키고 롤하네. 다근닭당님 서브더 감사합니다. 문도네. 문도 정도야. 짜오찡도 좋아졌어요. 아니요, 짜오는 잘 안합니다, 아직도. 정글이 원래 돌기가 지금 너무 어려워가지고. 정글 트위치네? 아, 짜오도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정글 트위치네? 야, 트위치 정글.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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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닫지? 아, 왜 닫지? 아, 왜 닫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정글, 정글, 정글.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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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오케이, 정글, 정글 가야 돼, 정글. 워익 밴이면 다 짜실 건가? 아니요, 저는 뭐 올포지라서 상관없습니다. 아칼리 안 해요. 아칼리요? 아칼리 더블유 하향당해서 안 합니다. 네, 잘 안 해요. 아칼리가 하향당해서, 더블유가 하향당해서. 리신 밴 왜 하지? 글쎄요, 모르겠어요. 리신은 밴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또 하향당했기 때문에 이제 진짜 꾸져서, 진짜 진짜 꾸져. 이제 정글도 잘 못 돌고 챔피언 죽이기도 힘들어서. 빠라바바빠바라바바빠라. 보자. 뭐야, 왜, 왜 이브, 이브미나. 아, 특성 보여달라고요? 아, 제가 원래 이십일, 이십일 구를 썼거든요. 근데 삼십 쓰니까 여러분들 카정당하고 일 킬 줘도 할만해요, 여러분들. 완벽한 정글을 먹기 위해 태어난 워익. 오케이? 나는 무조건 정글을 먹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앨리스네? 난 워익을 갖고 한다. 워익 밴 안 되겠지? 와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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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익. 중에 언제까지 방송할 거예요? 글쎄요. 롤 해보고 싶은데 재밌나요? 롤 재밌습니다. 특성 다시 좀요. 여기요. 특성은 이렇게 들고 그, 그 빨강의 공속, 어, 노랑 방어, 파랑 공속, 왕눈 공속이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네.
어, 빨강 파랑 왕눈 공속이에요. 빨강 파란 왕눈 공속. 오케이? 자, 빨강 파랑 왕눈 공속이에요. 빠밤빰. 이게 후반에 더블유 버프가 좋아가지고 평타딜 넣는 미드나 top champ 있으면 좋아요. 그 피즈 같은 거 하면 창을 빨리 찔러가지고 그냥 되게 좋아요. 빠밤빰. 서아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다섯 개로 팬클럽 가입. 빰빰. 어우, 제라스네. 제라스도 좋지. 저는 개인적으로 서폿을 블리츠를 싫어해요. 게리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개리 그것 때문에 그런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많이 싫어. 어, 그런 게 있어. 아, 레임님께서 백 개로 팬클럽 가입! 들어와 들어와 어따 들어와. 예, 마시 감사합니다. 우리 레임님 백 개로 팬클럽 가입 마시 감사합니다. 아, 레임님 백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아, 레임님 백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어, 본방이시네. 감사합니다, 레임님. 빠밤빰. 뭐야, 이즈리얼? 잘 모르겠네. 갑불치를 보셔야 되는데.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게리는 아니야. 게리 아직 블리츠 멀었어요, 여러분들. 골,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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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게리는 말파이트는 좀 하는 것 같던데. 말파이트는 궁은 잘 쓰던데. 솔직히 게리 말파이트 궁은 잘 쓰는데 난 블리츠는 잘하는지 모르겠어. 에, 봤을 때 게리는 말파이트는 좀 해. 어, 블리츠는 모르겠어. 아, 아거님은 잘하지. 아거님 블리츠 잘하지. 아, 레인이 백 개! 다시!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아, 아. <laughs> 아, 레인님 백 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당신은 내 마음에 백 점. 어. 아, 레인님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잠시 화면 가리고 다시 시작할게요. 빠바바. 음흠, 음흠. 이번에 칼리오스 칼리스타인가 그것도 좋다더라고요. 근데 칼리스타 대부분 다 충이어서 여러분들 지금 최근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랭겜에서 하는 거 보면은 다 충일 거예요. 아직 이해도가 아직 많이 부족할 거기 때문에. 음. 오케이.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방송 키고 롤을 하면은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해 좀 해주세요. 제가 방송 키고 하면 살짝 못하더라고. 그렇더라고. <clears throat> 제가 뭐 때문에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방송 키고 하면 살짝은 못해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즐겨찾기도. 항상 방송하면 잘 못해. 어. <clears throat> 너블님이 잘해요. 달자가 잘해요. 달자가 좀 더 잘할걸요? 예. 평원부금을. 어, 뭐야, 왜, 왜, 왜 슬퍼? 왜 갑자기 슬퍼? 어? 왜 갑자기 슬프냔 말이야. <clears throat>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빠바바바바바바. 제 친구들은 다 롤롤 해서 해봤는데 역시 애들이 좋아하는 게임은 제가 못하는 게임. <laughs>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요즘 근데 대부분 다 롤을 하긴 해서 거의 다 친구, 그러니까 롤 게임을 잘 안 좋아해도 거의 대부분 롤을 시작하는 경우가 보통 어울리려고 그렇게 되긴 하더라고요. 내 친구들도 원래 다 롤 같은 거 이제 게임을 안 하는데 애들이 다 롤롤 하다 보니까 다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끝을 보자.
거의 대부분 그래. 자, 마테체 사주고요. 어, 저는 스마트키 안 씁니다. 워익은 스마트키 안 써요.
저들의 뼈와 잔치를
자, 워익은 스마트키 안 쓰고, 어, 저는, 어, 어, 저는 추적자의 검하고, 이거 포식자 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잘 모르겠네.
사냥할 시간이다.
오케이, 오케이. 워이. 제 상대가 정글이 뭐지? 앨리스? 앨리스는 위험한데. 나 제가 마저를 안 올려서.
굶주렸다.
중요한 키가 백육십칠, 팔인 게 사실입니까? 저 산 가서 키 컸어요. 무시 니은 니은. 저 키 큼. 뭐야, 블리츠 잠수인데?
맹세를 받아주마.
블리츠! 깡통아 일어나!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깡통아! 깡통아 일어나야 돼! 깡통아!
그래,
깡통아! 깡통아! 깡통 방어력이 천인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핵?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텐데.
야 뭐야? 잠깐만요. 우리 친구분들 차단 좀 하고 갈게요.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야 블리츠 잠수인데? 야 블리츠 잠수야 이거 어떡해? 야 블리츠 잠수인데?
블리츠야!
그래.
어, 뭐야. 아이고, 한 대 맞았네. 많이 아프겠다. 오케이. 섬광탄 써주고, 섬광탄 써주고 해야 돼. 좋았어? 좋았어? 이런 포션 빠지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 근데 블리츠가 안 와가지고 포션을 뺐네요. 포션 빼면 망한 건데. 야, 이거 포션을 뺐네. 오케이, 딱 이거 먹어주면 이 레벨. 자, 이 레벨이면 얘 먹어줍니다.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
먹어줘야지. 먹어줘야지. 아니야, 망판 아니야. 망판 아니야. 망판 아니야, 여러분들. 정글러가 캐리력이 높아졌다는 걸 제가 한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끝을 보자.
오케이. 캐리력이 높아졌다는 걸 내가 가르쳐드리죠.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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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
아이고, 힘드나, 힘, 힘들어 보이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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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게임 종료해? 아니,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뭐야, 넌 또. 왜 두드려 맞았어, 또? 이거, 매우 게임이 힘들어졌구만.
뼈로 잔치를
허허, 이거 게임이 매우 힘들어졌어. 아, 근데 굉장히 괜찮아요. 네, 원래 롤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는 태반이니깐요. 하하하하하.
할 시간이다.
이런 경우 많아. 어, 괜찮아. 난 이미, 이미 익숙해질 대로 익숙해졌어. 원래 모든, 모든 티어건 나가는 사람은 꼭 있어요.
굶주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게 두꺼비한테 강타 쓰면은 이제 좀 그거 다 다르더라고요. 아, 그 비둘기 같은 애는 조그만 애부터 먹는 게 덜 깐다고요? 그냥 비슷하지 않나?
소환사가 다시 연결.
어! 다시 연결했어! 봐봐, 여러분들! 멘탈 잡고 기다리면! Nice, nice, nice. 왔구나. 왔구나, 드디어. <coughs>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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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블리츠 봐봐. 블리츠 템. 안 사니?
저들이 도망가야
야, 봐봐. 블리츠는 이걸 노린 거야. 여러분들 기지에서 기다렸다가 시야석 사올라고. 예. 블리츠는 이걸 노린 거지. 어, 토템 집 가면 렌즈. 그거. 저걸 노린 거예요. 저걸, 저걸. 이게 블리츠가 다 노린 거야. 음. 좋았어, 좋았어. <clears throat> 자,
저들의 잔치를.
좋았어. 이거는 얘한테 강타 쓰면은 뭐 스턴 버프가 있던데. 예. 스턴 버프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자, 워익은 큐다음 이선마예요. 이선마. 피비린내. 피비린내 제일 중요해요.
아, 경험치 안, 안 먹어도 되겠다. 좋았어?
저들이 도망가야
내가 만약에 선 부르면은 top갱 한번 가도 되긴 하는데, 뭐야, 쟤 집 갔네? 제가 지금 가도 할 수가 없어요. 씨씨기가 없기 때문에. 이거 먹고 집 갑니다. 이거 먹고 집 가야 돼요. 이거 먹고 집. 옥토데드 언제 끝났어요? 방금 끝났어요. 방금. 오케이, 이거 먹고 집. 바로 집 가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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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바로 집, 바로 집. 자, 저는 이걸 사줄게요. 자, 이걸 사주고 와드. 오케이, 갑니다.
사냥할 시간이.
자, 이러면 이러면 좀 템 두둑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쪽으로 가야겠다. 옥토데드가 뭐임? 그 유튜브에 가면 재밌는 게임 있습니다. 어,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다리우스는 템 사왔어.
난 굶주렸다.
빠밤빰 빠라바밤 빰빠밤. 야, 이게 마체테가 업그레이드 한 거랑 안 한 거랑 진짜 차이가 많이 나요, 여러분들. 마체테가 업그레이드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무조건 진짜 있어야 돼요. 빨강색이 훨씬 좋다고? 왜요? 뭐 취향이죠, 취향. 예. 제가 알아서 갑니다. 네. 빨강, 빨강 효과 뭔데? 아, 그러네?
저들이 잔치를.
빨강이 좋긴 한데 괜찮아. 난 씨씨기를 보충했어. 오케이. <clears throat> 빠밤빰빰빰. 취향이라니요? 맞아요. 정글템 취향이죠. 근데 제가 이거 상대한테 데미지 주는 거지 뭐. 보자. 어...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이거 먹어야지. 와, 많이 아파 보이는데? 걱정마, 육 렙 찍고 갈게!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빨간색이 좋긴 한데 여러분들 이것도 좋아요. 좋을 거야 분명. 난 그렇게 믿고. 어, 앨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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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죽었네 저거. 전 죽었겠다. 잘가 친구. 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퍼스트
비즈! 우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왜, 왜, 왜? Red, red, red 빨리 나와, 레드 빨리 나와.
난 굶주렸다.
이거 육 렙 찍고 무조건 필각. 육 렙, 육 렙, 육 렙 찍어야 돼, 육 렙 찍어야 돼. 육 렙 찍어야 돼. 육 렙 찍어야 갈 수 있어. 내가 강타가 없다, 강타가 없다. 미안하다. 강타가 없다. 강타가 있으면 바로 가줄 수 있는데.
내 뼈로 잔치를.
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왜일까? 레임님 열 개 감사합니다. 왜지?
저들이 도망가야 재밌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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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을 잠시 끄고. 자, 자, 일을 잠시 끈 다음에.
곧 돌아온다는 걸 명심해라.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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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 지랄 다 잡아! 너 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매연님께서 오십 개 들어와요! 아, 또 감사합니다. 자. 와, 엄청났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하나 더 사고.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일단, 일단, 일단 잡았어. 어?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드! 좋았어, 좋았어. 핵이드. 마카리 죽었냐? 안 죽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뭐야, 블리츠크랭크 차단했는데? 전체말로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음, 음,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피즈님 이거 안 먹을 거예요? 오케이. 자. 아, 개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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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어. 오, 오. 오케이. 먹었지? 나이스. 아, 근데 봐봐요. 일단은, 일단 이 강타가 있었기 때문에 이겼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나이스, 나이스. 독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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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데미지.
저들의 악취가 느껴지는군.
자, 좋았어, 좋았어. 아, 파랑 안 갈 걸 그랬나? 아, 근데 파랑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안 좋을 수도 있겠다. 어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먹고 top 가줘야겠다. Top을 가줘야지. Top을 가줘. 뭐야, 안 죽었어. 뭐야, 죽였냐? 어, 어! 아칼리 죽잖아, 봐봐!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에헤이, 이거. 기다리지, 이거. 어? 참을성이 매우 안 좋구만.
학살 중입니다.
이거 라인 밀어줘야 돼요. 바로바로. 아깝다. 매우 슬프다.
아, 그냥 집 갔다 올걸. 이거 뽑아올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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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벽한 갱각. 완벽갱. 완벽갱각 갑니다. 완벽갱각. 자. 자, 핑어. 오, 오. 니마 어시 좀! 니마 어시 좀! 니마 어시 좀! 오케이. 빠바바바바바바바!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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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봐봐. 이게 워윅이 좋은 점이지. 이거 W를 키면 어시스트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놀래라. 용 없는 줄 알고 시겁했네. 순간 용 없는 줄 알고 망할 뻔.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안 때려? 나이스. 우후! 나이스! 야야야, 아칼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우리 또 아칼리는 또 무리를 조금씩 해줘야 되거든. 이게 게임의 균형을 맞으려면 무리를 좀 해야 돼요, 여러분들. 예. 원래 게임의 균형은 무리를 조금씩 해줘야지 이게 팀들이 도와주지. 어, 맞아. 좋았어, 좋았어.
사냥할 시간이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이건 뭐 거의 피즈 워이 캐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거 하고. <coughs> 어, 팔백 원 안 되네. 그러면 신발 사고 이거를 사야겠나? 어, 사백칠십오 원? 아! 아! 아, 이럴 때 제일 힘들어. 이런 이 돈이 아슬아슬하게 안 될 때, 아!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모았다 가야지. 기다립시다, 여러분들. 어, 우리 뭐
저들의 뼈 잔치.
<laughs> 오케이. 잘 뻐겼어. 나이스, 잘 뻐겼어, 잘 뻐겼어, 잘 뻐겼어. 나이스. 완벽하게 잘 뻐겼어. 아, 난 저 때가 제일 롤하면서 제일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내 핑아. 내 핑아 아니다. 괜찮, 괜찮. 나 레드 먹으러 가야지. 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 주행 이거 유튜브 올라가나요? 네.